With you, the sun is shining 24/7. 'Cause when we're together, it feels like we're in heaven. If it will get dark, you'll be my million stars. I know I can lean on you.
안녕. 오늘은 오랜만에 겟레디를 찍어보려고 합니다. 저는 항상 아침마다 이렇게 팥차 같은 걸 먹어줘요. 굉장히 잘 붓는 스타일이라서. 이거는 여우티? 원래는 차담차담의 팥, 단호박이랑 그거 팥이랑 같이 들어있는 거? 그거 먹었거든요. 근데 그거 다 먹어가지고 급한 마음에 올리브영에서 구매했던 제 붓기가 점점 빠지는 걸 보실 수 있을 거예요. 빨리 준비를 해볼게요. 요즘에 아침 되면 피부 땡기지 않아요, 여러분? 요즘 좀 날씨가 사실 조금 건조해져가지고 저는 진짜 건성이거든요. 그래서 지금 이쯤 되면 항상 피부가 건조해져요. 속건조가 되게 심해지고 이런데 지금 슬슬 그게 오고 있거든요. 그래서 요즘 제가 얼마 전부터 계속 요거를 쓰고 있었어요. 요 아임프롬 피그 부스팅 에센스 사용해줄 거예요. 요거는 생무화과 추출물이 들어간 제품인데 요 아임프롬이 무화과 라인으로 되게 유명하잖아요. 꽤 전부터 테스트를 해보고 있었는데 이게 엄청 촉촉한 거예요. 그래서 약간 속건조까지 잡아주는 그런 느낌? 그래서 광고를 진행하게 됐거든요. 저는 몰랐는데 무화과 속 단백질 분해 효소 성분이 각질을 천연 보습 인자 성분으로 분해를 한다고 해요. 그래서 각질을 잠재워주고 피부에 수분막을 형성해준다고 해요. 바르면 수분이 딱 채워지는 느낌이 들거든요. 이거 저는 솜은 요 크리즈마 솜 사용해줄 거예요. 요거는 쿠팡에서 구매를 했는데 그 스폰지 솜 같은 거 있잖아요. 한 장씩 해가지고 이렇게 들어있어요. 근데 이게 원래는 엄청 얇은 솜이었는데 약간 좀 두꺼워졌더라고요. 이렇게 해주면 이렇게 요 솜이랑 되게 궁합이 좋아요. 이렇게 발라주면 솜에 머금었던 게 딱 뱉어진 게 느껴져요. 스폰지 짜듯이. 너무 신기한 게 이건 하나만 발라도 수분감이 진짜 좋거든요. 이렇게 손에 덜어서. 근데 이 제품이 콧물 스킨도 아니고 되게 가벼운 물 스킨이에요. 물 스킨인데 보습감은 있는? 진짜 촉촉해요, 이거. 건성이신 분들 진짜 추천드립니다. 지성분들은 조금 무겁다고 생각하실 수도 있어요. 사실 저는 이렇게 한번 아직까지는 손만으로 이렇게 수분감을 주거든요. 그랬는데도 되게 좀 쫀쫀한 느낌이 있어요. 이 아임프롬이라는 브랜드가 진짜 그 자연의 원물을 그대로 담아가지고 화장품을 만들더라고요. 이렇게 해서 진짜 쫀쫀해요. 안에 좀 머금고 있는 느낌? 그래서 여러분들 진짜 추천드립니다. 제가 광고라서 하는 말이 아니라 진짜 좋아요. 성분도 정말 좋아가지고 이게 그리고 화장 전에 각질 떠있는 데다가 스킨팩 같은 거 해두시면 진짜 쫀쫀하게 화장이 먹어요.
앰플은 요거 글로우베리 더 앰플리스트 시카큐어 요거 사용해줄게요. 요즘 피부가 살짝 조금 건드린 게 있어가지고 요거는 그냥 메인으로 항상 사용을 하고 있는 것 같아요. 여러분들 잘 사용을 하고 계신가요? 이거 처음에 구매를 하시고 하나만 구매하신 분들이 이것도 언제 진행하냐고 괜히 하나만 샀다고 <laughs> 하시는 분들이 많으시더라고요. 그래서 아마 겨울에 재진행을 할 것 같아요. 조금 멀은 감이 없지 않아 있는데 이제 열심히 사용을 해주세요. 요즘 제가 또 요거 바르고 있어요. 메디힐 티트리 바이옴 블레미쉬 시카크림이거든요. 이게 저번에 선물로 들어왔었는데 요즘 또 발라보고 있어요. 근데 괜찮더라고요. 이걸 바르고 잤는데 다음날 피부가 되게 쫀쫀하다고 해야 되나? 약간 연두빛이거든요. 요거 티트리 성분이 들어가서 그런지 색깔도 되게 예뻐요. 그리고 되게 촉촉하고 완전 쫀쫀. 근데 되게 무거운 쫀쫀함이 아니라 살짝 로션처럼 발리는데 수분감은 좋은 수부지분들에게도 추천드리는 선크림! 선크림 발라줄게요. 선크림은 라운드랩 자작나무 수분 선크림. 저번에 원뿔원으로 사서 아주 잘 쓰고 있는. 진짜 가벼워요. 메디힐이랑 제형이 되게 비슷하거든요. 이렇게 해주면 완전 수분 쫀쫀 촉촉. 베이스 단계는 요거 헤라 글로우 라스팅 쿠션. 저는 21N1 바닐라 컬러고요. 이거 저번에도 보여드렸었죠. 이게 진짜 짱인 것 같아요. 블랙 쿠션 퍼프 지금 사용하고 있거든요. 원래 에스쁘아 비글로우 퍼프를 제일 좋아하는데 얘랑도 궁합이 좋거든요. 이거 지금 사놓은 게 없어져가지고 이걸로 쓰고 있습니다. 이렇게 보시면 피부가 진짜 매끈해져요. 커버력도 좋고 피부 결이 진짜 예뻐져요. 짱이죠? 좀 전에 여기 뭐가 있어가지고 좀 건드렸더니 살짝 빨개졌는데 완전 매끈해지지 않았나요? 이게 블랙 쿠션 <laughs> 퍼프인데도 헤라 거라 그런지 궁합이 좋아요. 이마도 피부 표현이 정말 하나도 두껍지 않고 완전 매끈하면서 촉촉한데 너무 또 번들거리지 않은? 두껍지 않지만 커버력은 있는. 이게 좀 비싸긴 한데 지금 세일하고 있다고 하더라고요. 리필까지 증정하는? 저도 사려고요. <laughs> 진짜 장난 아니죠? 피부가 매끈해졌어요. 되게 피부가. 그리고 이거 저 친구한테도 영업해서 친구도 구매했거든요.
<laughs> 그다음에 컨실러는 요거 아리따움 슬림 커버 리퀴드 컨실러 1호 크림 컬러. 이것도 진짜 좋아요. 저 컨실러 요즘 맨날 이것만 쓰고 있어요. 오, 진짜 밀착력도 좋고 얇게 표현이 되는데 커버력은 진짜 짱인. 이렇게 손으로 해도 진짜 잘 가려지고 밀착력이 좋아요. 여기 흉터 있는 거 가려볼게요. 이렇게 톡톡톡톡 몇 번만 그 자리에서 조금만 이렇게 머물러주다가 이렇게 퍼트려주면 여기 있던 거 지금 없어졌죠? 짱이에요 여러분 이거. 이 쿠션이랑 이 컨실러랑 궁합이 진짜 좋아요. 밀착이 장난 아니야. 잡티가 없어졌습니다. 파우더 처리를 해줄 건데 파우더 요거 삐아 라스트 세범 팩트 요거 요즘 진짜 잘 바르고 있어요. 요렇게 생겼거든요. 그리고 요렇게 열면 얘가 진짜 폭신폭신해요. 이렇게 이렇게 하면 마치 침대에 누운 것 같은. 붙이고 팡팡팡팡 해주면 폭신폭신한 거 사이로 이렇게 가루가 팡팡팡 나와서 파우더 처리를 해주는 것 같은 느낌? <laughs> 지금 약간 눈 밑에 그늘 같은 거 있잖아요. 그런 것도 이런 걸로 해서 얘로 이렇게 눌러주잖아요. 그러면 이렇게 그늘이 좀 사라졌죠. 이 유분감 때문에 생기는 더 돋보이는 그런 그늘들 있잖아요. 그거를 조금 없애주는 느낌? 요 팔자도 마찬가지로. 사진 촬영할 때 메이크업 받을 때도 꼭 여기를 항상 눌러주시더라고요. 눌러주면 여기가 싹 메꿔지는 그런 느낌이 있어요. 브로우는 요거 릴리바이레드 스키니 메스 브로우 펜슬 다크 브라운 컬러. 요즘 맨날 똑같은 브로우만 사용을 하는 것 같아서 좀 다양한 브로우를 사용을 해보려고요. 릴리바이레드는 처음 써봤거든요. 발색이 막 진하지 않아서 그 초보자분들한테 되게 좋을 것 같아요. 브로우 중에도 발색이 세상 진한 브로우들이 있거든요. 근데 얘는 약간 연필같이 굉장히 발색이 자연스러워요. 자연스럽게 해주고 싶은 분들에게 추천드리는 브로우인 것 같아요. 색깔 진짜 저한테 딱 맞아요. 진짜 요즘 낮에는 너무 더운데 저녁에 막 한강 같은 데 잠깐 나가면 너무 또 춥고 일교차가 요즘 미친 것 같아요. 쉐딩도 그냥 이어서 같이 해보겠습니다. 쉐딩은 요거 투쿨포스쿨 쉐딩 요거 모던 컬러 이번에 새로 나온 요 약간 쿨 쿨한 느낌의 근데 저는 요즘 요걸로 그냥 아이섀도우도 막 해주고 그랬거든요. 여기에 있잖아요. 딱 이렇게 딱 잡히는 부분? 여기 잡아주면 코가 굉장히 예뻐 보이더라고요. 그러면서 눈두덩이도 한번 쓸어줄게요. 입술 밑에도. 지금 또 구름이 많아서 해가 또 오락가락하고 있어요.
얼굴 전체 쉐딩? 턱살이 약간 스트레스라서 <laughs> 턱 밑부분을 안 해주고 여기만 이렇게 하면 여긴 또 하얀데 여기가 더 어두워져가지고 뭔가 더 돋보이더라고요. 그래서 이 밑에를 꼭 쓸어준 다음에 위로 이렇게 올라가는 아이섀도우는 짠! 너무 예쁘죠 이거? 어뮤즈에서 이번에 새로 나온 아이 팔레트인데 성수동 컬렉션이에요. 어뮤즈 틴트 중에 성수동이라는 컬러가 있어요. 그 라인 중에서도 그 컬러를 진짜 좋아했거든요. 그 컬러가 약간 이런 톤 다운된 핑크? 이런 큰 펄도 진짜 예쁘거든요. 그래서 컬러가 진짜 예뻐요. 오늘 베이스로 이 컬러를 먼저 발라줄게요. 눈두덩이 전체에다가 깔아줄게요. 바나나 같은 컬러를 위에 한 번 더 덧발라줄게요. 전체적으로 좀 톤 다운된 느낌으로 가고 싶어가지고 언더에도 아까 사용해줬던 첫 번째 사용해줬던 컬러로 두 번째 예쁜 이 컬러, 진짜 말린 장미 같은 컬러? 이걸로 좀 음영을 넣어줄게요. 그다음에 여기에 이 금펄 콕콕 박힌 약간 브라운 컬러 있거든요. 이것도 진짜 예뻐요. 이걸로 살짝 쌍꺼풀 라인 쪽에 이렇게 해준 다음에 진짜 작은 브러쉬로 회기 도는 브라운 컬러 있거든요. 이걸로 라이너 가까이에 여기 엄청 큰 펄 있잖아요. 입자가 엄청나게 커요. 그래서 얘네는 조금만 지금 만져도 얘네가 다 이렇게 일어나거든요. 브러쉬 같은 걸로 세심하게 콕콕콕 해줘야 돼요. 양 조절이 어려울 수가 있거든요. 펄같이 이렇게 얹어준 거. 오늘 아이라이너는 요 삐아 라스트 오토 젤 아이라이너 로즈 브라운 컬러 요거를 사용해줄 거예요. 오늘 마스카라는 요거 한번 써보려고요. 치카이치코 원픽 스키니 컬러 카라 로지 브라운 컬러. 핑크 브라운 컬러예요. 이걸로 한번 해보렵니다. 이런 색깔 있는 마스카라 요즘 진짜 안 발라가지고 그냥 약간 브라운 마스카라 같은 느낌? 근데 색깔이 진짜 묘하긴 하네요. 여기에 섬유질이 되게 많이 붙어있어가지고 속눈썹이 진짜 길어지는 것 같아요. 속눈썹 진짜 길어졌죠? 오늘 치크는 제가 이번에 부르조아에서 이번에 이거 두 개를 구매했거든요. 해림쌤 인스타에서 보고 구매를 한 제품이에요. 벨벳 더 펜슬 2호랑 3호. 하나는 조금 더 누디한 오렌지고 하나는 좀 더 핑크빛?
색깔 너무 예쁘다. 딱 요 성수동 팔레트랑 되게 잘 어울리는 느낌? 이 색깔 진짜 예쁜 것 같아요, 여러분. 이거 저 쿠팡에서 구매를 했거든요. 얘 아까 처음에 발라준 베이스로 블러셔 해줘도 예쁠 것 같아요. 아이섀도우 블러셔로 발라주니까 진짜 예뻐요. 예쁘죠? 요 립 펜슬 2호. 요거를 약간 라인 쪽에 컬러 진짜 예뻐요. 사실 이거 단독으로만 발라줘도 예쁜 것 같아요. 얘가 진짜 밀착이 완전 잘 돼요. 그래서 잘 안 지워지는? 안 날아가는? 이거 하나만 발라도 괜찮은데, 그죠? 아까 요 조르지오 아르마니 이번에 새로 나온 베니스 컬렉션 제품인데 이게 지금 밑에가 떼어졌어요, 스티커가. 이게 스티커로 되어 있어서 그래서 몇 호인지 모르겠어. 그래서 이게 인터넷으로 좀 제가 찾아보고 남겨둘게요. 이번 베니스 컬렉션 진짜 다 예쁘거든요. 근데 이거는 이런 느낌? 칠리 같으면서 이거 두 개 조합 대박. 가을. 완전 가을 같죠? 라이너 색깔을 한 번 더 살짝 이렇게 오버립으로. 색깔 너무 예쁘죠, 여러분? 미친 것 같아, 색깔이. 제가 요즘 코에다가 발라주고 있는 게 있는데 이거 바비 브라운 듀얼 엔디드 롱웨어 크림 섀도우 스틱이거든요. 약간 하이라이터 느낌이에요. 이렇게 코에다가 한번 해보면 예쁠 것 같아서 해봤는데 예쁘더라고요. 이 손가락으로 톡 두드려주면서 얘를 좀 밀착을 시켜줘요. 광 대박이죠? 그래서 오늘 이렇게 메이크업을 맞춰봤습니다. 옷을 입고 와볼게요. 요거는 메종키츠네 제품이거든요. 근데 사실 원래 이거 말고 다른 반팔을 입으려고 그랬는데 그거 지금 빨아가지고 요거를 입었습니다. 이거랑 오늘 그로브 니트 베스트를 입었어요. 그리고 밑에는 이렇게 제가 맨날 입는 자라 데님 요거 쇼츠 입어줄게요. 아직 낮에는 좀 더워가지고 이렇게 입어줘도 될 것 같아요. 신발은 요거. 신발 요거는 제가 사뿐에서 이번에 구매를 한 거예요. 그래서 이런 컬러 웨스턴 부츠인데 스웨이드인 거를 갖고 싶어서 사뿐에 마침 있길래 처음 구매를 해봤어요. 신발 진짜 편하더라고요. 요거는 굽이 5cm 굽인데 그리고 앞코가 좀 뾰족하고 밑바닥 거기가 좀 아프거든요. 이렇게 눌려서. 근데 그 부분에 쿠션이 들어가 있어요. 여기 밑부분에. 뒤꿈치 부분에도 쿠션이 이렇게 볼록 튀어나온 쿠션이 있어서 발이 진짜 편하더라고요. 질도 괜찮고 가격도 저렴하고 근데 진짜 잘 산 것 같아요, 이거. 그래서 요거랑 이렇게 데님 쇼츠랑 더 추워지기 전에 입으려고 오늘 이렇게 코디를 해볼 거예요.
오늘 가방도 약간 베이지 베이지한 건데 짠! 요거는 기준 제품이에요. 기준에서 이번 캡슐 새로 나온 컬렉션 제품 중에 하나인데 이름이 피칸백이거든요. 근데 진짜 그 피칸처럼 생기지 않았어요? <laughs> 여기를 이렇게 조일 수가 있어요. 약간 이런 셔링 느낌으로. 열리는 건 아니고 그냥 이렇게 모양만 내는? 그리고 이걸 열면 여기 안에는 약간 이런 캔버스 소재로 되어 있어요. 여기 안에 카드 같은 거 넣을 수 있는 그런 카드 지갑 같은 거 넣을 수 있는 데도 있고 수납이 굉장히 좋아요. 이 가방의 포인트가 이렇게 백팩처럼 끈이 이렇게 돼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딱 매주면 이거를 끈을 조금 늘려가지고 이렇게 해서 크로스로 매줘도 귀엽고 약간 이런 피칸백? 색깔이 너무 예뻐요. 약간 톤 다운된 갈색? 그리고 여기에다가 긴 진주 목걸이를 해줄 거예요. 이거는 먼데이 에디션 제품인데 이거를 이렇게 뿅 이렇게 끼면 조금 더 멋스러운 그런 느낌? 이어커프는 제가 항상 껴주는 이 키라앤미샤 요거를 이번에 다시 구매했잖아요, 여러분. 저 이게 구매가 엄청 힘든데 제가 알람까지 맞춰가지고 구매를 했습니다. 이렇게 키라앤미샤 껴주고 반지는 이거 먼데이 에디션 제품이에요. 이렇게 먼데이 에디션 제품 여기 두 개가 하나 세트예요. 그때 선물로 보내주셨는데 여기다 같이 껴도 되고 하나는 또 다른 쪽에다 껴도 되고 이렇게. 저는 그럼 이제 나가볼게요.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 그러면 저희는 다음 영상에서 만날게요. 안녕.
Ooh, you catch me like a leaf falling from a tree. If I be a shooting star, you make